몇 탄이었죠? 요렇게 이제 나무 상자에 있는 가운데 세션에 이렇게 가격 괜찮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요런 거만 잘 집으셔도 이제 간 보람이 좀 있으신 거죠, 사실. 그리고 요렇게 돼 있는 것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호불호 없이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제 빠질 수 있게끔 이제 매장에서 배려를 해서 DP를 해 놓은 거니까 요런 거 그냥 한 병씩 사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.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저도 한번 사보려고요. 포르투갈 와인인데 가격도 괜찮은데 퍼포먼스도 좋을 것 같아서 얘는 좀 길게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사케 종류 사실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 않습니다. 청주 병원마트에 비하면은 뭐 거의 한 5만원, 6만원 정도 비싸죠. 하지만 여러 종류의 술을 구경하고 볼 수 있다는 점.